첫 번째 이제 동시 사용자 처리입니다. 동시 사용자 처리라는 게 어, 기존에 Hadoop도 동시 사용자 다 처리했죠. 근데 read하고 있는 거하고 write하고 있는 거를 서로 충돌하지 않고 어, read하는 사람은 어, 특정 시점 읽든 아니면 최신 시점에 읽든 내가 읽는 포인트의 시점의 데이터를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write하는 사람은 똑같이 read에는 제약이 거의 없으니까 그거 읽어서 어, write 할 수 있고, 왜냐면 스냅샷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 write to snapshot이 음.
예, write 할 때마다 스냅샷 번호가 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write가 증가될 때마다 스냅샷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쭉, 그리고 마지막으로 write 하면 이제 스냅샷 육 번 이렇게 하기 때문에 기존에 읽는 사람들은 전혀 관계없는 거죠.
아, 어. 음, 음,
예, 이게 똑같은 데이터를 변경해 업데이트 치는 거면 어, write 하고 있을 때 read에 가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새로운 걸 읽어가고 스냅샷 번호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음. read consistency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어, 제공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똑같은 데이터를 write 하는 사람이 충돌을 하는 경우, 어,
음. Lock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lock.
네, 그렇죠.
음.
어, 뭐 알디비엠에스는 lock, row level locking이 음. 대표적인데 어, Iceberg는 locking 기능이 아니라 일, 읽는 거는 그냥 읽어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몇 번 스냅샷을 읽었는지 알고 있고, write 할 때 어, 이 스냅샷을 누군가 변경했으면 변경된 걸 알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어, 나보다 먼저 변경한 사람이 있네? 그러면 내가 변경한 걸 폐기하고 그 변경한 사람이 write한 걸 다시 읽어서 내부적으로 처리하고 write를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일 번 한 사람, writer 일 번이 먼저 write에서 스냅샷 이 번으로 바뀌면 write 이 번은 처음에는 스냅샷 일 번을 읽어갔지만 나중에 어 누군가 먼저 바꿨으니까 다시 에스이 스냅샷 이 번을 읽어서 변경하고 에스 삼 스냅샷 삼 번이라는 걸로 이제 데이터를 변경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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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사실 뭐 빅데이터는 저렇게 동시 사용자가 막 경합이 많은 경우를 이렇게 쓰지는 않거든요. 그런 경우는 보통은 이제 알디비엠에스를 많이 쓰거나 아니면 저희 제품에 이제 알디비엠에스에 준하는 Kudu 뭐 이런 것들을 쓰시고 이제 Hive 포맷을 쓰시지는 않죠.
그렇죠. 음.
이거는 이제 대부분은 insert 위주의 업무고 어 이제 간혹가다 이제 변경이 발생하는 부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이런 포맷을 권해드리는.
음. 음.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기능이 이제 파티션 구조. 아까 말씀드린 데이터 양이 늘어나고 이제 업무 패턴이 달라지면 이제 파티션을 바꿔야지 성능도 좋아지고 이제 management, 뭐 저희가 어 아이엘엠 데이터를 이제 일정 주기 되면 이제 빼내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기존 데이터를 delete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파티션 단위로 빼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관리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파티션을 바꿔야 되는데, 과거에는 이제 저런 것들이 새로 만들어주고 데이터를 어, 다시 복제 뜨는 이런 것들이 참 너무 힘든 거였죠.
네, 네.
데이터 관리자 입장에서는.
음, 그렇죠.
데이터 엔지니어 분석하시는 분은 요구사항 던지면 됩니다.
예. <laughs>
네, 어, 에스알 발행해서 요, 아, 그렇긴 하죠.
아, 분석한보다도 기다려야 되니까 짜증나죠.
예.
어.
빨리빨리 안 되니까 며칠 기다려라.
그렇죠. 꼭, 꼭 이 사람이 꼭 일부러 안 해준 것처럼 그런 걸 느낄, 느낄 수 있잖아요.
예. 이거 어렵다 그러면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조직 간에 이제 예.
그렇죠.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아씨, 왜, 왜 저래. 별, 별것도 아닌 건데 왜, 왜 저렇게. 어.
어, 그거 하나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데이터 관리하시는 분은 그거 하려면 이제 여유, 빅 테이블이면 여유 공간도 확보해야 되고, 그거 하다가 이제 데이터 변경분도 다 그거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겠네요. 어.
롱 텀 되면. 그런 것들이,
근데 상무님 말씀하신 거 보니까 상무님이 그 입장이요. 옛날 그런 입장도 하셨던 것 같아.
아, 저 예전에 디비에이나 이런 것들을 해봤기 때문에, 아, 네.
상무님이. 지금. <laughs> 그렇죠. 어쩐지 그 어떤 그 말씀하신 톤이 아, 옛날에 그 어떤 회한이 딱 담겨 있는.
아, 예. 그런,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laughs> 네.
개발자와 이제 인프라 관리자 이런 사람들 간에 이제 서로 간에 상충되는 부분이 좀 있죠.
음.
뭐 전제 조건은 회사의 발전이지만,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Iceberg 하면 명령문 하나로 바꾸면 이제 기존 데이터를 바꿔주진 않습니다.
<laughs>
기존 데이터는 그대로 냅두고 새로 들어오는 데이터들은 이제 바꾼 데이터 형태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서로 간에 윈윈할 수 있으니까 아주 좋은 기능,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겠네요.
네.
음.
그리고 이제 타임 트래블 기능은, 타임 트래블 그러면 다들 좀 어려워하시는데 알디비엠에스 쓰시는 오라클 고객들은 플래시백 하면 다 이해가 돼요.
음. 네. 음.
어, 예전 데이터 조회하는 기능.
음.
음, 보통 이제 데이터 복구용으로 알디비엠에스, 예, 그 스냅샷 번호를 알면 그걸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특정 시점에 타임스탬프로도 할 수 있고, 예, 이런 것들을 해서 이제 머신 러닝이나 이런 하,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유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스냅샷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어. 네, 그렇죠. 음. 음.
아이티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AI and big data, management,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아이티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